하나, 둘, 셋. One in a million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입니다.
자, 정면 한번 다시 보실게요. 보세요. 자, 오른쪽 한번 좋아요. 자, 왼쪽도 한번 끝까지요. 자, 오른쪽 끝까지요. 자, 가운데 아래 한번요. 오른쪽 한번 해주실래요?
잠깐만요.
네, 짤막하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One in a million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입니다. 네, 저희 트와이스가 처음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말하면 웃기지만 영화 배우가 됐는데요. <laughs> 네, 그런 부분도 너무너무 신기해서 기대가 많이 되고 또 저희 트와이스가 콘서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콘서트 무대를 저희가 볼 일은 직접적으로 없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도 보게 돼서 너무너무 기대되고 설렙니다. 오늘 이렇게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